정수아트센터에서 어, 빛에 덮인 세상이라는 어, 권일순 작가의 초대전에 왔는데요. 어, 작품하고 바깥 풍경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어, 권일순 작가님은 경기도 광명에서 이루라는 예술인 협동조합을 운영하고 계시는데요. 음, 제목이 광명이라는 작품인데요. 아, 이런 그림은 광명에서 사야 되는 거 아닌가? 광명시청에 멋지게 어, 전시를 해놔야 될 그림 같은데, 물결이 일듯이 어, 빛을 표현하는 꿈꾸는 사람들의 희망을 그렸다고 하는데요. 작가의 작품에서 보면은 어, 어, 풋풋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느껴지네요. 저 작품을 보면서 야, 어떻게 저런 색감을 표현해낼 수 있을까?
네.
어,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저건, 저거는 딱 그냥 정말 그, 진짜 선생님 말한 순수한 느낌이 그냥 확 와요.
어,
느낌이.
그러면서도 이렇게 맛은 있어요. 맛깔스럽고.
어. 몇 년도에 그리신, 몇 년도에 그리신 거예요?
십팔 년도에 십팔.
십칠 년도에?
어?
<laughs> 뭐라고요? <laughs> 음.
파도가 몰아쳐 오는데 시각적으로 돌린 게 훨씬 나은 거예요.
딱 느낌이 와요.
보라색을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 우리나라의 어떤 산맥 그런 게 있죠.
예, 예.
근데 그렇게 뭐 어떤 산맥이다, 나무다 이런 게 보여지는 걸 원하는 게 아니라 돌려놨더니 또 나름대로 그냥 조형미가 있어서 돌려놨어요.
음. 아니, 저런 작품을 그리다 보면 의도를 하고 그려요?
네.
아니면 하다 보니까 그런 의도가 생기는 거예요?
저거는 이렇게 색감과 어떤 감정만 의도하고 그 감정이 이렇게 어떤 모양으로 해야지 그런 게 아니라 그 직관적으로 내 속에서 드는 거를 이렇게 붓질을 하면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아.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저거 같은 경우에는 음, 다 여기 있는 그림에 다 일 호로 그렸어요. 일 호 붓으로.
아,
네, 조그만 붓으로 그냥 예술적인 노동을, 예, 예술 노동을, 예,
음. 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 밑에 막, 뭐, 밑에 색깔을 안 깔고 그냥 다 하신 거예요.
깔았죠.
그러니까.
그것도 또 노동이 많았어요. 젯소를 칠하고 사포질하고 또 칠하고 그거를 한 이십 번 했어요.
음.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하면은 그 캔버스가
음,
부들부들해져요.
어,
매끈매끈해. 캠, 저기 뭐 파리가 좀 미끄러질 것처럼.
어,
그래서 화실에서 제가 저런 걸 칠해 놓으면은 선생님들이 어쩌다 하나 제가 주기도 하거든요. 되게 좋아해요.
어.
음, 근데 그거예요. 이게 뭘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이것에 집중하느라고 이 로봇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거기에 그 저의 그 직관적으로 드는 거를 붓질과 색으로 이렇게 저도 모르는 거죠.
음, 음, 음,
그렇지만 이제 그거는 있어요. 표현하다가 이렇게 보면은 내가 의도한 거는 아닌데 그 조형미가 있을 때가 있어요.
음, 음.
그러면 그런 건 살려주는 거죠.
살아온 만큼의 철학이 이게 배경이 백그라운드가 되니까 그럴 거예요.
네.
음. 이쪽에 아까 전에 봤는데 바깥 경치하고 너무 잘
음.
어, 여기가 완전히 컬러가 이 컬러랑
어울려요. 어,
네.
노란 거랑 초록이랑 컬러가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요.
여기가 보면.
그래요.
그래서 바깥에 여기도 보셨어요?
좋아요.
여기 걸려있는 사진?
그렇죠. 예, 봤죠.
감상하셨어요?
막 얘기 넣으시면서 막 나 이렇게 보고 있는데 찍으시면서 열심히 막 설명을 하시면서.
제 작품이 봄이랍니다.
딱 봄에 그린 그림으로, 봄의 제 마음이고요.
음,
이거는 코로나가 한참일 때 굉장히 그 답답하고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왜 힘드냐면 <laughs> 내 속에는 막 그 열정과 에너지가 있는데
음,
음.
어, 예, 그 바깥으로 표출하지 못하는 거를 그림으로 했더니 저렇게 나오더라고요.
음. 그림 형식이 뭐, 무슨 그림이라고 그때 하셨는데 까먹었어요. 아, 비구상.
비구상화. 예.
아,
근데 요즘 이런 그림들이 핫하더라고요.
음.
네, 저도
젊은 그림들이, 아이고.
이제 막 저 또다가 다른 갤러리를 들렸는데 거기도 비구상?
네, 예. 예.
아, 반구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방구상이라고.
반추상.
비구상과 반구상의 차이를 설명해 줄 수 있나요?
피는 그 구상이라는 건 사실적인 거거든요.
어. 네네.
그런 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죠.
음, 음,
비는.
음, 반.
근데 이제 반, 반구상은 이제 반 정도는 구상이 보이는, 네, 추상인 거죠.
음.
음,
한국이 되게 자랑스러운 게 그거 같은 게 왜냐면 지금 문화적으로 한국이라는 나라의 위상이 세계적으로 엄청 많이 올라와서 그거에 대한 혜택을 너무나 잘 받는 것 같아요.
음, 음.
네.